안녕하세요. 초중고 대학생을 대표하는 직업진로 체험학습 HIINOUT입니다. 지금 캐빈 카라반에 나와 있는데요. 본부장님 모시고 잠깐 캐빈 카라반에 대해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마이크 좀 잡아주시고요.
네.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거는 지금 용인에 들어가는 그 50평짜리 그 필지를 분양하고 있는 회사고요. 저희는 전체 50평, 아니 5,000평에 지금 나머지 그 캐러반을 넣고 요 시설을 넣어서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예, 예.
네. 그러면 지금 그 분양하는 업체고 지금 뒤에 보는 게 모형은 기차 같아 보이는데요.
네. 네, 예.
네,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요거는 미국에서 직수입한 캐러반이고요.
네.
아, 뭐 조립 형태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전체가 통으로 수입이 돼서 요거는 그 저희 50평 필지 안에 그 수입을 해서 놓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그 분양 받으시는 분들은 요 상품을 이용을 하셔갖고 본인이 직접 숙박이나 펜션이나 아니면은 별장처럼 사용하시는 그런 상품이고요. 요거는 저희가 또 위탁을 받아서 위탁 판매를 해드려요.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연수익을 한 12% 정도 가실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네.
아, 약간 콘도 같은 개념이군요.
예, 그렇죠. 콘도 개념, 별장 개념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희 상품은 지금 아마도 캐러반만 있는 상품도 아니고, 그리고 펜션만 있는 상품도 아니고, 야영과 펜션을 접목시킨 최초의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캐러반 자체가 지금 완제품을 지금 수입해서 들어온 건가요?
그렇죠. 저희가 그 50평 안에 어떤 특이한 사항을 드릴까, 어떤 이벤트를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월풀 욕조와 캐러반을 통으로 수입을 해서 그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시설을 갖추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복합 레저 문화를 저희 야영지를 만든 겁니다. 예.
아, 네. 그럼 캐러반 안에는 어떠어떠한 시설이 대표적으로 되어 있을까요?
아, 캐러반 안에는 지금 뭐 냉난방은 기본이고요.
네.
그리고 침대, 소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실질적으로 음식을 해서 드릴 수 있는 주방 제품과, 그래서 모든 시설이 가정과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네. 그럼 아까 월풀 욕조를 말씀하셨는데요.
네.
이거는 지금 밖에 나와 있는 건가요? 월풀 욕조는?
네. 월풀 욕조는 뭐냐면 하나의 저희가 이벤트인데요. 노천탕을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 가지 신호기탕이라든지 많은 제품들을 보셨겠지만 지금 보시는 거는 안마와 스파를 겸용할 수 있는 월풀 욕조를 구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오셔갖고 저희 업체에서 1박이나 2박을 하셨을 때 가장 힘드셨던 부분들을 피로를 풀고 가시라는 취지에서 안마와 스파를 같이 겸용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을 저희가 월풀 욕조로 넣어놨습니다.
네.
예.
그럼 이제 펜션이나 약간 개념은 좀 같을지 모르겠는데 외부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런 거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차이점이 있을까요?
그거는 아까 제가 설명을 했다시피 저희 상품은 펜션과 야영을 겸비한 복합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그래서 저희는 50평을 분양을 받으셔서 지금 저희가 시설은 18평 정도가 들어갑니다. 캐러반과 앞에 월풀 욕조, 사우나 모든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다른 펜션과 특색화된 상품이고요. 그런 부분들을 오셔서 활용함으로 있어서 주말에 대한 일주일 동안 쌓였던 피로를 풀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춰놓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지금 그러면 지금 여기 많은 고객님들이 많이 와 계시는데요.
네네.
고객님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지금 저희가 4일 동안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요거는 홍보용으로 저희가 4일 동안 지금 박람회를 통해서 하우징 브랜드 페어라는 전람회를 통해서 박람회를 통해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아마도 기존에 보셨던 상품이 아니었기 때문에 특색화된 상품이고 그러다 보니까 반응도는 약간 놀라운 반, 극찬 반, 그리고 반신반의한 반. 그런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호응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네.
네.
마지막으로 본부장님, 고객님들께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말씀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저희 상품은 지금 기존에 보셨던 일반적인 상품들이 아니고 아마 최초 상품이기 때문에 약간 어색하실 수도 있고 과연 이게 무엇일까 판단이 안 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 지금 삼성 코엑스에 오셔서 보셨던 분들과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문의를 하시고 싶으시다면 구봉산 오토 캠핑장을 치시면 저희가 이제 안내가 되실 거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부분들은 이제 저희가 좀 이렇게 방송을 좀 내보내 주신다면 자세하게 안내를 한번 해드릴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